안녕하세요. 제가 답답하면, 가슴이 꽉 막힌 듯 하면 나오는 메콩 강변에 왔습니다. 저 길 건너에는요, 태국 농카이. 아, 이, 이, 여기가 경기도 하남시 창우동 쪽 미사리고요. 저기가 남양주군 와부 덕소입니다. 덕소. 딱 그 강폭이에요. 한강 같아요. 한강. 암사동 고수부지에서 그 명일동 쪽으로 해서 하남시 쪽으로 내려가다 보면 딱 고수부지가 여의도나 잠실 선착장만큼은 개발되지가 않아서 딱 이런 풍경이거든요. 제가 여기를, 여기는 지금 비포장도로예요. 비포장도로. 비포장도로를 들어온 거예요. 이 메콩강 건너 저 파란 구름 건너 태국 땅, 승용차로 한 열네 시간 가면 제가 십 년 동안 생활하던 치앙마이에 도착을 하죠. 저는 치앙마이를 갈 수가 없는 몸이잖아요. 추방을 당해서. 궁금하시면 제 지난 영상 치앙마이 슬픈 고백 보시면 나옵니다. 제 나이 이십육 세, 이십칠 세 군대 제대하고 여행업의 월급 생활자로 들어와서 명진관광, 태평양교통, 신화관광, 영업부 평사원, 영업부 주임, 대리, 과장, 그리고 월급 생활자로서는 그 당시에 대한민국 여행업계에서 정말 일 잘하고 막 다른 회사에서 막 삼 개월치씩 소급 주고 월급쟁이로 저를 데려가려는 그런 주가를 올리고 있을 때 제주도로 신혼여행을 모두 가던 시절이거든요. 누가 그러는 거예요? 제가 그때 영업부 과장할 때 월급이요, 오십만 원이었어요. 다른 과장들은 월급 삼십오만 원 받을 때 저 오십만 원 받았거든요. 그게 이제 언제냐면 천구백팔십구 년도 정도 일입니다. 아, 그런데 제주도에 아는 선배가 올라와서 너 뭐하러 남 좋은 일 시켜? 회사에서 네가 그렇게 돈 벌어다 주면, 어? 서울, 부산, 김해공항 찍고 부곡관광호텔이나 부곡 하와이 자고 일박하고 신혼부부 부산 비행기, 제주 가는 비행기 태워서 네가 토일월 해서 거의 삼백 쌍 정도를 혼자 영업해서 날리는데 그게 돈이 몇억 단위인데 왜 남 좋은 일 시켜?
너 제주도 형들이 돈 걷어줄 테니까 일억씩 일단 걷어줄게. 네 군데 업체. 어, 농장, 농장은 꿀 파는 데예요. 그 다음에 토산품 쇼핑점. 신혼부부들 가면 왜 이제 시부모들 물건 많이 사잖아요. 그리고 사진업체. 그 당시에 뭐 신혼부부들은 사진 뭐 한 오십만 원씩 찍었어요. 비디오 삼십오만 원짜리 꼭 찍죠. 안 찍으면 뭐 안 찍을 수가 없어요. 제주도 관광버스 안내양들이 유도를 하니까. 그래서 그 네 군데서 제가 사억을 받고요. 또 성읍 민속마을, 그 아마 그 제주도 그 흑돼지, 똥돼지 바베큐 주는 거기서 또 일억 해가지고 오억 원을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저한테 갖다 주네요. 이자 없는 돈이야. 빌려주는 거 아니고 미리 선수수료 지급할 테니까 이걸로 네가 지방에 있는 여행사나 서울에 있는 예식장들 세일해서 신혼부부 딱 몰빵 해가지고 제주도 우리한테로 보내. 그리고 제주도 도내 여행사에 손님 넘기지 말고 환희여행사 제주 영업소 우리가 만들어 놓을 테니까 소장 하나 심고 자체 행사해. 그래서 알토란 같이 먹으면 되는 거야. 아, 그때 진짜 돈 잘 벌었어. 근데 그 돈을 가지고 와서 제가 뭐 목화 예식장이라든지 주수당 예식장, 세아씨 예식장 이런 데 이제 돈을 주고 지방 여행사, 뭐 인천의 뭐 사마고속관광이라든지 뭐 좀 내놓으라 하는 메이저급 지방 여행사에 이제 또 뭐 몇천만 원 단위, 몇백만 원 단위 송객 물량에 따라서 돈을 주는데, 그게 사실은 관광진흥법 위반이에요. 송객 보증금을 받은 행위가 돼서. 근데 제주 도내 여행사들도 다 저보다 더 많은 뭐 팔억, 구억, 십억씩 받은 업체들이 서울에 있는 환희여행사, H여행사가 자기네들 제주 도내 여행사보다 송객을 더 많이 하니까 저한테 넘기라고 협박을 한 거예요. 제주도에 들어오는 이백팔십 쌍 손님을 일 인당 커미션 십만 원씩 줄 테니까 그것만 먹고 제주 도내 여행사로 넘기고, 어떻게 서울시에 본사를 둔 회사가 제주도 와서 영업을 하냐. 그래서 타도 영업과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그 아까 얘기한 제주도 그 형들한테 받았던 그 선수수료를 가지고 제주지방검찰청에 고소를 하고, 제주 재민일보와 한라일보, 제주 엠비씨에서 서울 H여행사는 사기관광을 일삼는다, 제주 여행객은 봉인가, 제주 재민일보에서 막 보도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게 천구백구십삼 년도 말 일인데 천구백구십사 년도까지 제가 버티는데 천구백구십사 년 오월 달에 황금연휴, 어린이날, 어버이날 이어지는 그때 제가 제주도 신혼부부 보낸 분들이 거의 이백오십 쌍, 한 오백 명 정도가 됐는데 차량이, 차량이 열세 대가 나와야 되는데 열세 대 차량을 제주도 전세버스 조합에서 제주관광협회에 사주를 받아갖고 전세버스 배차를 거절하고 차를 안 내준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신혼부부 오백 쌍이 투어를 출발을 못하고 난리가 난 거래요. 그래서 제가 그날 첫 비행기, 그 다음 비행기 타가지고 제주에 도착했더니 우리 제주도, 우리 회사를 통해서 제주도 여행 오신 분들이 저를 때려 죽이려고 했어요. 제가 관광차 밑에까지 숨어가지고 맞아 죽을 것 같으니까 차 밑에 하체에 들어가 가지고 손님 설득을 하면서 나오지 않고 어찌어찌해서 제주도 예비군 수송버스 협회, 장의차 협회 도움을 받아가지고 그 장의차와 예비군 수송버스로 투어를 시작을 했습니다. 저희 신혼부부 고객들에게는 일 인당 삼십만 원씩 환불 보증해주고요. 그냥 그 자리에서 현금으로 다 드렸어요. 그냥. 그러니까 그 당시에 신혼여행객들이 일반 호텔로 한 삼십육만 원 정도 오셨고, 관광호텔급으로 하게 되면 한 칠십만 원 선 정도 오셨는데, 그 일 급, 이 급, 일반 호텔, 특급 호텔, 뭐 서귀포 칼이라든지 하이아트 이런 데는 초특급이었죠. 이게 돈을 들이니까 고객들도 이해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투어를 마치고 제가 과천 종합청사 가가지고요, 공정거래위원회에 제주도 관광협회를 제소하게 이른 거죠. 근데 그때 제가 나이가 만약에 사십 대만 됐더라도 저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혈기방장에서 누를 범하지 않았을 텐데, 그때 제 나이가 뭐 삼십 대 초중반이니까 그냥 질러버린 거죠. 회사 문 닫으면 그만이야. 니네 다 죽어. 같이 죽자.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제가 서울 엠비씨 본사 임채유 피디랑 제주도 관광업체들 비리, 그러니까 유관업체들이 돈, 제주 도내여행사에서 주고 제주 도내여행사는 거를 육지에 있는 여행사에 다 갖다 주고 하는 커넥션, 그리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고객들에게 돌아가는 그것을 피디수첩이 오십 분 방영이고요. 거기 출연한 사람이 칠십이 명이고 제가 오십 분 방송에 이십이 분 나갔어요. 천구백구십사 년 유월 이십구일 제주에 부는 바람 편입니다. 제가 한국에는 그 비디오 테이프를 엠비씨에서 받아가 갖고 있는데 지금 여긴 없어요. 그게 나가니까 한국의 중앙지검에서 대대적으로 항공사, 항공사, 야, 어느 여행사는 비행기 자리를 두 달 전에 예약해도 안 되는데 왜 H여행사는 그렇게 하루 전에도 어? 큐코드 만들어서 넘기면 어떻게 다 에이치케이, 에이치케이, 오케이가 난 거야. 자, 항공사 직원들, 예식장 직원들, 여행사 직원들, 돈 받은 직원들, 제주 도내여행사 육십사 개 업체 중에서 구속된 사람이 삼십 명 정도 됐고요. 입건 처리된 사람은 백 명이 넘었어요. 그때 관광 담당 검사가 누구였냐 하면 한나라당 의원했던 주성영 의원이 제주 담당 검사였어요. 그리고 제주지방법원장은 이수근 공판으로 유명했던 공안판사 출신 정상학 법원장이 제주 법원장이었고, 그 싸움에서 승리를 하고 제주관광협회가 저 환희여행사 H여행사의 한겨레 신문에다가 공개사과문을 싣고 끝났지만, 저는 그때 협박과 뭐 제 승용차 코란도 찝차를 대각선 앞뒤로 볼트를 풀어놔서 제가 신갈 인터체인지 근처에서 타이어가 빠지면서 전복돼서 죽을 뻔한 사고도 겪었고요. 그 잘 되던 허니문 일 위 업체, 전국 일 위 업체 H여행사는 딱 문 닫는데 사 개월 걸리더만요. 그때 제주도에서 유관업체 하던 사람들이 제주도 이제 돈벌이끼리 다 폭로돼서 막히니까 어디로 가냐, 그때 방콕 파타야로 다 날아간 거예요. 그 방콕 파타야 가가지고 업체 차리고 샵 차리고 또 송객보증금 한국에 있는 해외 허니문 많이 하는 여행사에 돈들 주고 시작이 된 거예요. 그리고 저는 그 이후에 웨딩 업체를 잠시 하고 다시 여행사로 복귀를 해서 정말 젊은 날 돈 아쉽지 않게 그 당시에 신탁은행, 무교동 지점 신탁은행 아침에 캐시기 가면 카드 넣고 칠십만 원씩 돈을 십 회에서 이십 회까지 뽑아가면서 그 돈으로 항공사하고 예식장에 로비를 하고 강남 룸사롱을 한 달이면 이십 일씩 다니는 그런 방종의 세월. 그러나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손님이 모객이 되고 비행기표 확보를 하고 제주도에 많은 송객을 할 수가 있었으니 저는 그것이 정당하다고 생각했죠. 만약에 제게 지금 그런 기회가 온다면 저는 그런 행위를 하지 않고요, 적게 벌어서 땅이라든지 부동산에 투자를 할 것 같아요, 이제는. 그런데 이제는 코로나로 치앙마이에서 나름 잘 벌다가 라오스 와가지고, 라오스 와서도 잘, 잘 벌었어요. 몇 달 공백 기간 있었지만 팔 개월 동안 잘 벌다가 이 코로나를 만나면서 지금은 참담한, 진짜 백 불, 이백 불, 삼백 불을 걱정하면서 살아야 되는 지금 이 시기가 너무 힘들고 어렵고 속상할 때는 제가 이 메콩강변을 와서 이렇게 넋두리를 하는 겁니다. 그러던 차에 불쌍하지는 않은데, 불쌍하지는 않은데 답답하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마음이 상한 게 <laughs> 이틀 가네요. 제가 빨리 잊어버리는 성격인데. 그래서 제가 메콩강을 자주 오는 이유를 이야기를 한 겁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제가 이십 대 후반서부터 지금까지 제가 사업해오던 거, 그 과정에서 이제 큰 사업을 하다가 보니까 항공사에다가 몇 억씩 돈 넣고 비행기표 자리 사가지고 어, 많은 여행사에 이제 팔기도 하고 자체 모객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또 뭐 자유여행사하고 소송도 붙고 항공사하고 소송도 붙고, 근데 작은 중소여행사가 대형 패키지 업체와 소송 붙거나 항공사에 이견을 제시하면 문 닫아야 되거든요. 그리고 제가 문을 그것 때문에 닫고 치앙마이로 왔던 거죠. 이천십일 년에. 그 사이에 이천십사 년, 십오 년에 저도 모르는 채무권이 나오면서 민사 형사 고소당한 걸 모르고 있다가 <laughs> 여권 재발급 못 받아가지고 불법 체류가 됐었고, 치앙마이에서 열심히 몇 년 벌어가지고 사억 칠천만 원 빚 갚고, 그러고 나니까 주머니에 남는 게 없었어요. 그리고 라오스에 왔다가 코로나를 만난 거죠. 그래서 저는 저 태국 농카이를 보고 제가 지금 가지 못하는 치앙마이를 생각하면 마음이 찢어집니다. 치앙마이에 제가 또 나름 또 신세진 사람도 있어요. 그분한테도 물질적으로나 마음적으로나 잘 돼서 다 해드리고 싶은데 지금 마음은 저 천천히 흘러가는 메콩강 강물처럼 속도를 낼 수가 없네요. 그러나 저렇게 서서히 흘러가는 메콩강처럼 빠르지 않아도 제게 다시 앞으로 나갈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진다면 열심히 살겠습니다. 아, 긴 얘기, 어리숙한 얘기, 어리둥절한 얘기 끝까지 들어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응원해 주세요. 지지해 주세요. 후원해 주세요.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